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아범입니다. 예, 저는 오늘 그 주짓수를 마치고 같은 동료들하고 커피 한 잔, 아이스 커피 한 잔 먹고요. 그리고 조금 이제 그 늦게 1시 반인데 늦게 지금 집으로 복귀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예, 오늘 그 재밌게 땀 많이 흘리면서 주짓수 수련했고요. 그 오늘 제가 별건 아닌데 마칠 때 그 관장님한테 그 칭찬도 좀 들었습니다. 예. 그래서 조금 기분이 좋습니다. 이런 거 보면 저도 운동 시간에 관원들한테 뭐 칭찬을 많이 해줘야 되는데 그 상황에 따라 좀 틀린데 그 우리 또 유도하신 분들이 보면 좀 성격 자체도 무겁고 좀 그러다 보니까 칭찬이 좀 인색한 거는 좀 사실인 것 같습니다. 대신에 뭐 열심히 안 하는데 대충 하는데 뭐 일부러 칭찬을 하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지만 뭐 최선을 다하는 관원들에게, 수련생들에게 칭찬을 많이 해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은 일주일의 중간 수요일이고요. 딱히 뭐 특별한 건 없고 지금 이제 집에 가서 오늘도 좀 밥을 먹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전에 그 학교를 간두고 평생 직장이었던 학교를 간두고 그 우아유도관을 오픈하면서 그 체육관 사업이라는 게 오전에 보면 좀 관장님들이 시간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? 저 또한 마찬가지고. 그래서 제가 나름 조금 그 당시에 결심한 게 뭐였냐면, 저는 곧장 이제 주짓수를 했기 때문에 오전에 무언가 이제 할 게 있어가지고 좀 그나마 바쁘게 지내는 편인데, 그 제가 한 달 수익이 넉넉하지는 않지만 내 자신을 위해서 그 점심 한 끼는 좀 많이 비싸더라도 한 돈 많은 안짝으로 좀 부산에 있는 점심 맛집을 좀 다니면서 좀 먹어봐야 되겠다. 그리고 그 당시는 유튜브를 생각도 하진 않았지만 뭐 인스타에 그 1년 전에 보면은 짧은 영상이지만 먹방 아닌 먹방을 나름대로 제가 올려놓은 자료가 있거든요. 근데 그런 마음가짐으로 지내왔는데 지금 최근에 이제 그 와서 보니까 한 달에 토요일, 일요일 빼고요. 평일을 이제 주 5일로 잡았을 때 4주라고 계산되면은 한 20일 정도의 그 점심이 있잖아요. 그 20번의 점심을 매번 이래 밖에서 제가 먹기에는 사실 좀 뭐라고 해야 되죠? 제가 생각하는 범위 내에서의 어떤 경제적 부담이 좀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지금은 좀 마음이 바뀐 게 그 조금 아끼고자 하는 마음도 있고 해서 일주일에 한 번 내지는 두 번 밖에서 1년 전에 제가 계획했던 나 자신을 위한 점심 맛집을 가고, 나머지 한 2회, 3회는 뭐 특별한 거 없으면 집에서 먹는 걸 해결하는 걸로 그렇게 지금 좀 계획을 수정했거든요. 그래서 최근에 보시면 이제 집밥도 제가 먹는 거 올리고 하는 이유도 사실은 그런 맥락에서 제가 계획을 좀 수정한 거를 실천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오늘도 뭐 특별하게 먹고 싶은 음식도 크게 없고 해서 집에 가서 좀 식사를, 또 집사람이 손재주가 좋아가지고 항상 냉장고를 열어다 보면 밑반찬부터 해서 제가 한 끼 정도 먹을 수 있는 것을 매일 준비를 좀 잘해 해놓고 있거든요. 그래서 굳이 이제 밖에서 안 먹어도 맛있게 밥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집에서 밥을 먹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그 메뉴에 따라서 먹방을 찍을 수도 있고요. 아니면 그냥 뭐 저 혼자 조용히 먹을 수도 있고, 그거는 좀 고민 중에 있습니다. 예. 예, 오늘 그 주짓수 랩에서 스파링 하다가 조금 이제 재미난 일이 발생이 되어서 짧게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겠습니다. 그 부산대 주짓수 랩을 다니시는 분은 다 아실 건데, 저희 그 오전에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나오시는 그 외국인 분이 계세요. 이름이 제가 알기로는 뭐 안드레 뭐 하여튼 잘 모르겠 하여튼 근데 그 퍼플, 아, 예, 죄송합니다. 브라운 벨트시고요. 브라운. 안 그래도 오늘 또 그 그랄 하나를 붙이시더라고요. 키가 그 190이 넘고요. 아, 팔다리가 엄청 깁니다. 그 주짓수도 엄청 잘하시고. 그 나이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는데, 왜냐하면 제가 영어가 안 되니까 따로 대화를 할 수가 없어서. 근데 이제 같이 운동은 하고 또 약간 체급별로 나누어서 연습을 하면은 그 저하고도 한 번씩 이래 스파링을 하시거든요. 엄청 잘해요. 그 특히 다리가 길어서 그 삼각 조르기라든지 그 다음에 그 close guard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초크 조르기 하는 이런 기술들은 저도 몇 번을 이제 탭을 하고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그분하고 오늘 제가 스파링을 하는데, 평상시에 보면 이제 만나면 인사는 하는데 대화가 안 통하니까 뭐 눈인사 정도나 아니면 제가 그냥 한국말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면은 이제 같이 이제 하는 그 정도인데, 오늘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, 그 참고로 저희 그 주짓수 랩의 노영암 관장님은, 스승님은 그 거의 영어를 완벽하게 하시거든요. 그 수업할 때도 외국분들이 계시면 한국말로도 설명해 주시고 또 영어로도 똑같이 설명해 주시고 해서 아주 그 퀄리티 높은 그런 수업을 진행하시고, 그 외국분 오시면 같이 이야기도 하시고, 그리고 또 위치가 여러분 저기 부산대학교다 보니까 부산대 졸업생이나 부산대 다니는 학생들은 외국분들하고도 외국인들 오시면 곧잘 영어를 막 하시고 대화를 하시고 좀 부럽죠. 저는 그런 거 보면 이제 운동만 한다고 그런 이제 공부의 경험이 없어서 지금이라도 하면 되는데 제가 또 그런 부분에 좀 게을러 가지고 멀리서 부러운 눈으로만 지켜보는데, 또 그분하고 브라운 벨트 그분하고 제가 스파링을 하는데 이때까지 한 번도 제가 뭐 영어를 사용하거나 그런 적이 없었거든요. 근데 본의 아니게 하다가 제가 무릎으로인가 그분 얼굴을 이렇게 탁 치게 되는 어떤 그런 아주 작은 어떤 좀 충돌이 일어났습니다. 일어났는데 미안하잖아요, 제가. 저도 모르게 순간적으로 쏘리, 아 쏘리 이렇게 한 거예요. 그랬더니 이제 운동하다 보면 뭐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저도 깜짝 놀란 게 내가 한국 사람 같으면 괜찮으세요? 미안합니다 이랬을 건데 그 상대가 이제 외국인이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멋있지 않습니까? 쏘리. 그게 왜 이거 아무것도 아닐 수 있는데요. 그게 0.1초의 망설임도 없이 제 입에서 쏘리 이게 딱 나왔거든요. 아, 그러니까 지금도 생각해도 아, 어떻게 내가 그렇게 했지. 대단한 겁니다, 이거 진짜. 그랬는데 갑자기 이제 그 이제 외국분이, 제가 이름을 몰라서 정말 죄송합니다. 외국분이 이제 괜찮다는 표시로 저한테 뭐라고 하셨냐면 아주 정확한 발음으로 괜찮아요. <laughs> 아, 그러시는 거예요. 그 순간 약간 좀 그 순간 헐, 멘붕 이런 상황이 됐죠. 기대하지 못했던 상황인 거죠. 예상하지 못했던. 그래서 그러고는 뭐 아무 그거 없이 또 재밌게 땀 흘리면서 남아있는 시간 스파링을 이어서 했거든요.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분도 이제 외국분이기는 하나 한국에서 지금 거주하고 계시고, 또 제가 듣기로는 최근에 또 한국인 여자분하고 결혼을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뭐 일상생활에서 기본적인 한국어는 엄청 잘 하시는 거죠, 따지고 보면. 근데 제가 이제 더 놀래가지고 순간 뭐 소리내어 웃지는 못했지만 이런 상황도 있구나라고 마음속으로 웃으면서 재밌게 스파링을 했습니다. 웃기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저는 지금 이제 집에 오면서 이 상황을 꼭 여러분에게 들려주고 싶어서 제가 생각이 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있었던 일이 뭐냐면, 어저께 여러분 제가 라이딩 오는 길에 올렸던 그 20대의 화이트 벨트 아주 잘생긴 청년 구독을 해주겠다고 제가 협박을 해서 그 하신 분이 있었잖아요. 그분이 오늘도 운동하러 오셔서 만났거든요. 근데 저희 주짓수랩은 시스템이 잘 돼 있어서 그 초보자들인 화이트 벨트는 그 코치님이 따로 그룹을 지어서 그 준비 운동부터 마칠 때까지 따로 수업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블루 벨트부터 이제 그 위에 유색띠 모든 분들은 그 노영환 관장님이 직접 준비 운동부터 마칠 때까지 완전 분리 수업을 하거든요. 근데 그게 저는 저희 유도에서는 흔히 볼 수 없는 거라서 그 부분도 참 멋지게 생각하는데, 그분은 아직 흰띠니까 화이트 벨트니까 저하고 수업은 같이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대신에 이런 건 있어요. 그날 수업 주제에 따라서 그 화이트 벨트라도 그랄이 한 2개 이상, 3개 이상 되시는 분들은 따로 또 저기 같이 유색띠 그룹에서 수업하는 날도 있고요. 또 그날 그날 좀 틀리긴 한데 그 시스템이 아주 멋지게 잘 되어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제가 부산대 주짓수랩이 아주 체계적이고 대단하다 하는 이유도 사실 그 이유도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마칠 때까지 거의 뭐 오늘은 같이 스파링도 안 하고 이래서 어제 이제 그분이 오셨구나라고 했는데, 사실 저는 이제 내심 어떤 게 있었냐면 그 제가 어제 오후에 늦게 그거를 편집해 가지고 올렸지 않습니까? 그러면 핸드폰으로 실시간 그 구독자 수를 제가 매일 확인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이제 당연히 구독을 눌러주시겠지 하고 저는 이제 내심 기대하고 들어가 보는 거죠. 근데 어제 저녁 늦게까지 단 한 명도 구독자 추가가 없었거든요. 그게 오전에 제가 협박을 해서, 협박 아닌 협박을 해서 우스갯소리로 구독 약속을 받았는데 저녁 늦은 시간까지 구독자가 한 명도 없었고요. 이제 밤에 자고 일어나니까 매일 지금 현재 제가 여러분 한 5명 정도씩 하루에 추가 구독자가 지금 평균적으로 발생이 되는 것 같아요. 5명 정도가 늘었길래 사실 어제 내심 저는 마음속으로 야, 그렇게 해준다 해놓고 안 해주네 이런 생각을 좀 하고는 잠이 들었는데 아침에 이제 5분 정도가 구독이 됐더라고요. 근데 이게 그 유튜브가 어떤 시스템인지 모르겠는데요. 한 10명에서 20명이 저한테 구독을 한다면 그 중에 한 10%, 한 두세 명 정도는 그 지메일로 저한테, 이름은 아니고요, 지메일 아이디로 누가 누가 구독을 했습니다라고 메일이 와요, 저한테. 근데 나머지 한 8, 90%는 그런 그 저한테 알림이 되는 방법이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 누가 구독했는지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. 그게 뭐 제가 아직 유튜브 초보래 가지고 왜 어떤 분은 구독했다고 저한테 메일이 오고 어떤 분들은 안 오는지 저는 알 수가 없는데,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도 5분이 구독자가 늘었지만 그 5분에 대한 어느 분도 저한테 구독을 했다라고 메일이 온 게 없었거든요. 그냥 누가 했는지 모르잖아요. 그래서 내심 아, 총각이 와 또 안 해줬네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, 대신에 그걸 또 뭐 제가 물어볼 수도 없지 않습니까? 이렇게 마치고 제가 나오면서 수고했습니다, 수고했습니다 하고 하다가 그 물 먹는 곳에서 마주쳤어요. 그러더니 저한테 딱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제가 어제 구독했습니다. 아이고 감사합니다 했더니 또 곁들여서 저한테 뭐라냐면, 어제 라이딩 이바구를 올리신 거를 들었는데 본인에 대해서 너무 좋게 얘기해 주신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까지 하시더라고요. 그냥 아이고 아닙니다, 제가 고맙죠 하고는 이제 예의 바르게 인사를 하고 왔는데, 그 나오면서 제가 크게 뭐 그분 성함을 아직 제가 몰라서 또 좀 죄송하긴 한데 크게 제가 칭찬한 건 없는데 또 좋게 봐주시니까 제가 기분이 좋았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 하나하나가 제가 이제 진실되게 있었던 일에 대해서 좀 이렇게 얘기하고 한다 그러면 또 몰랐던 분하고의 어떤 좋은 인연관계가 형성되는 게 아닌가. 그래서 지금 아마 또 이 방송을 추후에 들으실 수도 있겠지만 뭐 내일이라도 만나면 제가 꼭 성함을 물어볼 테고요. 같이 통성명 제대로 하고 또 그래서 그 띠가 틀려서 매번 같이 수업은 못하지만 기회가 된다면 부족하지만 저하고 같이 땀 흘리면서 앞으로 주짓수 운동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감사드리고요. 또 아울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제가 최근에 그 유도 부산시 그 유도협회 관계자 되시는 분을 통해서 언뜻 이제 얘기를 들었는데 아직 공문이 나오거나 이렇게 그 저기 진행이 된 건 아닌데요. 예상인데 그 지금 또 그 이태원 사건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그 며칠 전까지는 어떤 말이 있었냐면 6월 말쯤에 이제 부산에 대회가 개최된다, 유도 대회가. 그런 말을 들었거든요. 반가운 일이죠. 우리가 하는 일은 내 실력을 점검할 수 있는 게 대회 참가지 않습니까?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 유도 초보자들이 지든 이기든 대회에 나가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꼭 이제 실력이 월등하지 않더라도 어느 누구든 어느 누구하고 이래 시합을 붙었을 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있죠. 왼쪽 기술이든 오른쪽 기술이든 무슨 기술이든 낙법만 안 다치게 잘 칠 수 있는 실력이 되는 수련생이라면 이제 제가 억지로 나가라고는 못하지만 본인이 희망할 때 제가 나가보라고 하거든요. 하면은 일단 무슨 일이든지 이거 실패가 성공의 어머니인 것처럼 첫 시합 나가서 한번 져보는 게 또 유도를 더욱더 또 진솔되게 맞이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고요. 그다음 자기의 부족한 점도 느낄 수 있고요. 그리고 뭐 그러던 중에 한 판이라도 이기면 또 지금 자기가 배우고 있고 하고 있는 유도가 이제 잘못된 유도가 아닌 아주 좋은 유도를 하고 있구나라는 점도 느낄 수 있고, 그리고 그거보다 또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시합 당일날에 어떤 느끼는 감정보다도 그 일반 학생들이나 직장인들이 평상시에 주가 되는 자기 생활을 하면서 시합을 앞두고 시합을 준비하는 그 마음가짐 있지 않습니까? 뭐 체중 감량을 많이는 아니더라도 1, 2kg 정도 해본다든지, 또는 평상시에 뭐 하루 이틀 땡땡이 치고 빠지던 분들이 시합을 앞두고는 스스로가 긴장돼서 이제 또 열심히 참여하고 좀 더 목표를 가지고 땀을 흘리고 하는 그런 준비하는 과정이 저는 엄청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시합이 6월 말쯤에 예정되어 있대서 아주 기분이 좋았는데 지금 저번 주말에 그 서울 이태원에 확진자가 또 늘고 이래서 지금 분위기로 아마 대회가 하게 될지는 모르겠는데요. 좀 걱정이긴 합니다. 근데 대신에 그 대회는 이제 그 우아범에게 유도를 배우는 일반 생활체육인들, 아마추어인들 대회도 있는 반면에 부산을 대표하는 매년 10월에 있는 전국체전 부산 대표를 선발하는 선발전을 겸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만일에 코로나 때문에 그 대회가 계획했던 대로 정상적으로 개최가 안 되더라도 그 전국체전 선발전은 무조건 해야 된답니다. 그래야지 그 대한체육회에 부산 대표 명단을 제출하고 그 대진표가 나오면 전국체전이 이제 이루어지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지금 계획이 뭐냐면, 일단 저도 이제 업이 있으니까 그 한 명이라도 출전하게 되는 우아유도관 제 제자들의 어떤 시합 준비와 선수 관리에 그 최선을 다할 예정이고요. 부득이하게 그 대회가 무산이 돼서 전국체전 선발전만 한다면 뭐 제가 갖고 있는 장비해봤자 그 핸드폰밖에 없지만 그래도 2020년 들어서 처음으로 개최되는 부산의 대회 장면을 여러분들에게 좀 다양하게 한번 전달하려고 지금 마음 먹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6월 말이 되려면 아직 좀 기다려야 되지만 여러분들 그때 한번 또 기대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선발전이 아마 고등부가 아마 치열하게 진행이 될 것 같거든요. 제가 나온 모교인 부산체육고등학교하고 그 다음에 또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해동고등학교하고의 어떤 전국체전 선발전이 전국대 뭐 심지어는 올림픽 버금가는 열기가 대단할 것 같은데, 저는 이제 그 마음은 당연히 모교니까 부산 최고를 응원하겠지만 그 시합장에서 영상 촬영이라든지 또는 기회가 된다면 재밌는 시합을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뭐 해설을 한다든지 하는 그런 장면에서는 여러분들이 유도를 좀 더 재미있게 볼 수 있도록 공정하게 한번 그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의 소개하는 시간 가져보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어찌됐든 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서 그 전국체전 선발전뿐만이 아니고 원래 계획하고 있는 우리 생활체육인들, 일반인들 대회도 무사히 개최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, 여러분. 예, 여러분, 저는 지금 이제 거의 저희 집이 있는 이 반여동 쪽으로 다 도착해 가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뭐 여느 때보다는 조금 제가 어떤 대화의 시간이 좀 짧았던 것 같은데, 그래도 진실되게 제 마음에 있는 말을, 있었던 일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재밌게 들어주셨을 거라고 믿고요. 저는 지금 가서 좀 씻고 또 이제 간단하게 뭐 좀 먹고 좀 쉬었다가 저녁에 또 유도 수업 재밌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겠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들 또 남아있는 오후 일정 잘 마무리 하시고 저하고는 또 오후에 유도 아이템으로 찾아뵙든지 저녁에, 아니면 내일 라이딩 이바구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항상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